블라터 피파 회장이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개최지를 투표 전에 미리 결정했다고 밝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원주 기자입니다.
블라터 피파 회장은 지난달 말 러시아 타스통신과 인터뷰에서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개최지를 투표 전에 모두 정해놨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팔 년은 러시아에서, 이천이십이 년은 미국에서 열기로 피파 내부에서 합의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플라티니 유럽축구연맹 회장이 당시 프랑스 대통령과 카타르 국왕을 만난 이후 이천이십이 년 개최지를 미국에서 카타르로 바꿨다고 블라터는 주장했습니다. 당시 후보국들은 격노했습니다. 그레그 다이크 잉글랜드 축구협회장은 선거 비용 반환을 위해 소송도 불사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But it basically says we wanted Russia and then we wanted uh, Qatar. Uh, and it looks like it was fixed. He wanted that before there was any vote.
당시 공동 개최를 선언했던 벨기에와 네덜란드도 법적 대응 검토에 착수했습니다. 정몽준 명예회장 측은 자격정지 철회와 블라터의 비리 고발을 위해 피파에 항소장을 제출했지만 한 달 넘게 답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채널A 뉴스 이원주입니다.